안녕하세요. 뇌의 신경회로도 커넥톰에 대하여 발표하게 된 청심국제중학교 십사 기 최예림입니다. 저는 뇌과학 심리학 분야에 관심이 많은데 자연히 커넥톰의 개념을 알게 되었고 이에 대해 더욱 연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이 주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자아란 어디에 있는 무엇일까요? 많은 사람들이 인간의 자아는 뇌에 있다고 대답할 텐데요. 이는 간이나 심장은 이식할 수 있지만 뇌 이식이라는 단어가 성립하기 힘들듯 인간의 정체성은 뇌에서 비롯된다는 인식 때문일 것입니다. 하지만 뇌가 인간의 자아 그 자체가 아닌 인간의 자아를 담는 기계라면 어떨까요? 인간의 자아가 데이터라면 뇌는 그 데이터를 첨부함으로써 작동하는 기기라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자아의 진정한 형체는 무엇일까요? 오늘의 영상 주제는 뇌에 담긴 진정한 자아, 즉 나에 대한 데이터를 담고 있는 뇌 배선도 커넥톰입니다. 커넥톰이란 뇌를 구성하는 신경세포들의 연결을 포함한 뇌지도 또는 뇌회로도입니다. 우리의 신경지도인 셈인데요. 이 신경지도를 통해 우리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커넥톰이 제대로 구현된다면 우리는 인간에 대한 데이터를 로봇에 주입함으로써 인간처럼 작동하는 로봇을 만들 수 있고 또 복잡한 하드웨어를 만들 필요 없이 컴퓨터로 구현한 가상의 시뮬레이션 세상 속의 인간을 구현해낼 수 있습니다. 이런 게 정말 가능할까요? 예쁜 꼬마 선충이 바로 그 예시가 되어줍니다. 예쁜 꼬마 선충은 선형동물의 일종으로 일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은 몸과 천여 개의 세포, 삼백이 개의 신경세포를 지니고 있습니다. 인류에 의해 완벽하게 분석된 최초이자 유일한 동물이기도 하지요. 현재 예쁜 꼬마 선충의 커넥톰은 온전하게 만들어진 상태이며 보시는 영상은 이 커넥톰을 이용해 만들어진 로봇의 영상입니다. 예쁜 꼬마 선충의 정보를 지닌 이 로봇은 예쁜 꼬마 선충처럼 움직입니다. 벽에 부딪혔을 때 이에 대처하는 모습도 예쁜 꼬마 선충과 매우 비슷한 양상을 보이지요. 또한 이 시뮬레이션 영상은 예쁜 꼬마 선충을 컴퓨터로 구현한 것입니다. 저기 보이는 초록색 물체는 예쁜 꼬마 선충으로 예쁜 꼬마 선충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처럼 행동합니다. 그렇다면 이 벌레의 커넥톰이 완성되기까지 얼마나 걸렸을까요? 시드니 브레너라는 생물학자는 예쁜 꼬마 선충의 단면을 잘라 확보한 몇천 개의 슬라이스를 통해 벌레의 커넥톰을 구현하는 데에 성공하였는데요. 이 슬라이스를 전자현미경으로 관찰하며 뉴런의 연결과 그 형태를 분석하는 데 십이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. 이 천여 개의 세포, 그중 삼백 개 정도만의 신경세포를 가진 생물의 커넥톰을 완성하는 데 이 정도 걸렸다면 천억 개에 달하는 뉴런을 가진 인류의 뇌를 분석하기는 여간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. 인간의 뇌가 두부처럼 말랑해 자르기 힘들다는 점, 뇌를 슬라이스로 자를 때 그 슬라이스의 두께가 뉴런의 두께보다 얇아야 한다는 점, 인간의 뇌가 가진 데이터의 양이 너무 방대하다는 점 등 그 과정에서 맞닥뜨리게 되는 문제들도 한두 가지가 아니지요. 하지만 인간의 커넥톰을 만드는 일은 진행 중에 있는데요. 실제로 빈프리트 덴크, 하버드 대학교의 켄 헤이워드 등의 공학자들이 자동 시스템을 개발해 뇌 슬라이스 분석을 수월하게 하였다고 합니다. 아직 인간 뇌의 데이터가 너무 방대하다는 문제가 남았지만 이대로 꾸준히 발전한다면 언젠가 우리는 인간의 커넥톰을 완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그렇다면 커넥톰이 완성되었을 때 인류가 직면하게 되는 문제는 무엇이 있을까요? 인간의 커넥톰 개발은 여러 가지 철학적 고민을 낳게 됩니다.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그가 죽고 백 년 후 사람들은 그의 커넥톰을 이용해 로봇 형태의 A를 구현해냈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과거에 이미 죽은 기존의 A와 로봇의 하드웨어를 가진 재구성된 A를 같다고 볼 수 있을까요? 또 시뮬레이션으로 인류를 구현하는 게 가능하다면 이 세계가 시뮬레이션 속 우주인지 또는 유일하게 존재하는 실존하는 우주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커넥톰은 인간의 자아 그리고 정체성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인류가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열쇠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아직 인간의 커넥톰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언젠가 이 개발이 끝나게 된다면 세상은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? 이 발표를 진행하며 저 또한 커넥톰에 대한 여러 생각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. 커넥톰은 자아란 어디에서 오는지, 또 인류의 근원은 무엇인지 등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해주는 것이면서 동시에 인류 역사의 한 획을 그을 큰 깨달음이 되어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